안녕하세요. 모두가 급하고 힘들 때 언제든 여러분의 건강한 금융을 책임지는 긴급대출입니다.
많은 분들이 급하게 필요하신 현금을 마련하시기 위해 대출을 고민하던 중 신용점수 하락과 대출 이력이 남는 상황이 걱정이신 분들 또는 대출이 거절되신 분들, 대부분 주변 지인들에게 어렵게 이야기하여 돈을 빌리는 상황이 생기실 텐데요. 오늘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이라면 더 이상 주변 지인들에게 어렵게 힘든 이야기하실 필요 없이 당일 3분 내로 현금 마련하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니 영상 끝까지 시청 후 급하게 필요하신 현금 마련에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은 휴대폰 온라인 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상품권을 구매 후 대판매하는 거래 방식이기 때문에 신용점수에 영향 가지 않으며 대출 이력이 남지 않고 이자가 발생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휴대폰 온라인 결제 한도가 생소하실 텐데요. 휴대폰 온라인 결제 한도는 통신사에서 통신 점수를 토대로 주어지는 한도로 핸드폰 소액결제 한도와 정보이용료 한도 두 가지 한도가 존재합니다. 이 두 가지 한도는 신용점수와 관계없이 누구나 각각 최대 100만 원까지 온라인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한도입니다. 핸드폰 온라인 결제 한도 현금화는 이런 분들이 쓰시면 매우 유용한데요. 급하게 200만 원 이하의 현금이 필요하신 분들 또는 신용등급이 낮아 대출 승인이 어려우시거나 대출 거절되신 분들, 복잡한 서류를 준비하시기 귀찮으신 분들 또는 복잡한 심사 없이 빠르게 돈이 필요하신 분들은 핸드폰 온라인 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현금을 마련하시는 방법이 매우 유용합니다. 하지만 개인이 직접 온라인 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현금화하시는 것은 매우 힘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식 등록업체인 비상금 컴퍼니를 통해 진행하시는 게 가장 안전하고 적은 수수료로 진행하실 수 있으십니다. 비상금 컴퍼니는 정식 등록된 업체이며 오랜 기간 많은 분들이 이용 중인 업체입니다. 고정 댓글에 공식 홈페이지 링크를 통해 홈페이지를 방문해 보시면 많은 이용자들의 후기를 보실 수 있으시며 실시간 진행 현황 또한 확인 가능하십니다. 신청 방법도 매우 간단하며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비상금 홈페이지를 방문하셔서 365일 24시간 연중무휴 운영 중인 고객센터로 전화 또는 카카오톡 문의를 하시면 상담원이 배정되어 상품권 구매 방법과 진행 절차를 친절하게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